빨리 다 치워. 플라토랑 뭐랑 다 넣어갖고 이렇게 올려놓고 제자리에다 다 놔.
2탄입니다.
엄마 뒤지게 없나? 바닥 다 치워, 박준서.
네.
책도 다 넣고. 너 종이 이렇게 해놓으면 엄마 다 버려버려 진짜. 어? 제대로 못 넣겠으면 저쪽에다고. 진짜.
어우.
준서는 이제 끝났어. 야, 고개 들지 말고. 이놈의 새끼들 진짜. 제대로 못할 것 같으면 왜 꺼내 이렇게. 바닥에다 죄다 널어놓고 이놈 새끼 그냥. 저 위에다 올려놔. 엄마가 다시 하게. 거기 말고 저 옆에.
잠깐만.
문제지 다.
저기 완전 쪼그라들었습니다. 아까. 지금 블루팀이랑 초록팀은 막 깨져 있는 상태고요. 잠깐만요. 오케이. 가가가. 오빠! 와! 어? 잘 가. 으라차차 1, 2, 2. 와, 이겼나? 안 이겼나? 아직 더 남아있나? 아, 100포인트 받았네. 윤서야, 잘 가. 윤서야, 나 한번 어디 부숴볼 건지 알아?
어디?
야, 윤서야, 초록팀 나 혼자만 있는 것 같다. 다른 사람도 있는데. 딴 두두두두 뽀빠빠라라라리 리. 야, 뭐야? 어디 들어올 수 있겠니? 뭐 말을 안 듣는 것이느냐. 오케이. 파란 팀 비어있고.
오케이. 오케이. 진짜 파란 팀 엄청 많이 날렸어. <laughs> 방금 봤죠? 내가 파란 팀 절반 날렸어. 와, 노란 팀 부서졌네?
완전히?
응. 얘가 파란 팀까지 부숴먹은 사람이야. 파란 팀 못 되게. <laughs> 야, 파란 팀 못 살아먹겠다. 지금. 추위에 덜덜 떠면서 살아야 될 수도. 어디서? 어디서? 덤비면은 넌 나한테 혼난다. 야, 얼른 와. 정체 이탈해. 어디 죽였니? 죽었니? 죽었니? 아니, 죽으려고. 안 죽으면은 내가 너네 집에 찾아간디. 빠! 잘 가. 아, 하는 백미 할아버지. 예, 백미 먹고 싶어. 죽었다. 안 돼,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된다고. 야, 씨.
끝났다. 끝!